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가 당선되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의 특등 공신은 누구일까요? 저는 일론 머스크라고 생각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한국에 살았다면 그처럼 성공하고 그처럼 대선의 특등 공신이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니, 한국계 미국인이라면 그럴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출신이 어디입니까? 출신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거기에서 부모가 일찍 이혼을 했는데 캐나다로 갔죠. 캐나다에서 다시 미국으로 와서 국적을 복수로 취득했습니다. 세 개입니다. 그래서 남아공, 캐나다, 미국. 그가 한국에서 성공할 수 없는 이유는 거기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국적을 가진 사람이 기업가로서 성공한 다음에 정경관계에서 대선 후보를 밀어준다? 그게 한국에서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머스크는 이렇게 복수 국적자로서 기업가로서 트럼프를 밀어서 당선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은 속지주의 그러죠. 속지주의. 땅에 속한 사람, 즉 미국에 와서 미국 땅에서 낳으면 그 자녀는 미국인이 되는 겁니다. 한국은 혈통주의죠. 피입니다. 피. 그래서 부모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라도 한국인이면 미국 가서 낳아도 한국인이 됩니다. 이것을 선천적 복수국적자 그렇게 말합니다. 선천적으로 부모 때문에 복수 국적을 딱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미국에서 낳는데 한국인 부모거나 아니면 한국인 부모 둘 중에 하나, 부모 중에 하나가 한국인일 때 그 혈통에 따라서 우리는 한국인 그러는데 미국에서 나오면 속지주의에 의해서 미국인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적과 한국 국적을 한국인이 미국에 가서 낳았을 때는 취득이 되는 거잖아요. 이걸 교묘 이용한 게 바로 뭡니까? 원정 출산이죠. 원정. 한국 사람들 참 머리 좋죠. 어찌 보면. 한국 사람인데 미국 가서 아이를 낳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회 문제가 된 적이 있잖아요. 특히 2000년 초기에.
그래서 용도는 뭔데? 미국인으로서 거기서 교육받을 권리를 갖는다든가 그러면서 우리나라 국적을 또 포기한다든가 그러면 병역을 면제받을 수 있는, 한국에 살면서도 그런 머리를 쓰니까 그때 나온 게 바로 뭐예요? 우리나라에서 법을 개정한 겁니다. 극도로 제한적으로 이 국적 취득에 대해서, 특히 미국에 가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제한을 했거든요. 선천적인 복수 국적자와 출생 후에 성인이 되기 전, 만 20세 이전에 부모가 귀화해가지고 외국 시민권을 취득한 다음에는 6개월 이내에 국적 보유 신고를 하고 그가 한국 내에 살면서 한국에서 외국 국적을 행사하지 않겠다. 이른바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 참 복잡하죠. 외국 국적을 행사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하면은, 그리고 남자는 병역 때문에 이게 문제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성은 병역 의무를 이행하는 조건 하에서 우리나라에서 복수 국적을 허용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조건이 복잡합니까? 그나마 중국인과 일본인은 우리나라 사람하고 결혼해서 2년 거주 요건을 채우고 그리고 한국 국적을 취득할 조건이 된다 하더라도, 자격이 된다 하더라도 중국 국적이나 일본인은 일본 국적을 포기해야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제한적이에요. 근데 또 예외가 있어요. 다른 나라는. 캐나다인이나 대만인이나 뭐 태국인이나 이런 데 사람들은 2년 요건을 갖춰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거주하면서 한국인과 결혼했다든가 아니면 다른 조건에 의해서 그러면 국적을 취득할 수 있고, 자기가 출신했던 곳, 자기 출신 국가, 이를테면 캐나다인 같으면 캐나다 본국의 국적을 놓아둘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역시 복수 국적 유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어떤 나라는 되고 어떤 나라는 안 되고 어떤 조건을 몇 가지를 채울 때 이게 이제 원정 출산을 막는 것과 병역기피를 막는 것이 그 최고의 목적이어가지고 미국에서 그런 그 속주지를 이용하려는 그런 영리한 사람들을 <laughs> 막으면서 다른 국적법도 이렇게 복잡해요. 아무튼 그러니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성공은커녕 제대로 된 어떤 활동이나 하면서 살겠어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이를테면 다문화 가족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들 중에 성인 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 중에 이름을 날리는 사람, 자력으로 성공한 사람들 전 들어본 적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귀화한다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국적을 취득해서 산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 국적하고 이 같이 유지하면서 이른바 복수 국적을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외국인으로서 배타성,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법적인 제한, 그 다음에 문화의 충돌, 충격, 그런 데서 오는 것, 그 다음에 미국처럼 어떤 그 금융 혜택이라든가 또 실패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외국인에 대해서 더 이렇게 차별하지 않는 문화가 아니라 우리나라는 굉장히 외국인 하면 일단은 미국인은 뭐 높이 보는 측면이지만 그 외에 일본인은 적대적이어서 일본하고 이렇게 아예 복수국적을 같이 갖게 못하게 하는 측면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인으로서 뭐 그 사는 건 말할 것도 없지만 일본인이 우리나라에 자기 국적은 포기하고 귀화해서 아니면 우리나라 국적으로 바꿔서 우리나라 국적만 가지고 산다 하더라도 이거는 뭐 아주 반일 감정 때문에 자기가 일본 출신이란 거 밝히기도 힘들 정도일 겁니다. 신뢰관계를 획득해서 사회에서 성공하기는커녕. 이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를테면 그 굉장히 배타적인 국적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포용적인 제도를 가지고 있는 미국에 사는 한국의 그 2세들도 이 선천적 복수국적을 자기가 미국에서 그 원정 출산하고 우리나라에서 와서 살면서 혜택만 누리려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실제로 미국에서 사는데도 공직이라든가 사회활동이라든가 사업활동에 굉장히 지장을 받는 거예요. 아주 그 극단적인 예로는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계 2세예요. 미국에 삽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를테면 아직 그 한국 국적 포기 안 해가지고 미국 국적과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미군에 입대했어요. 미군에 입대해가지고 주한미군으로 오려고 한다 하더라도 미국 그 군 인사 시스템에서 걸러낸다는 거예요. 너는 잘못하면 미국 군인으로서 한국의 주한미군으로 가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18세에서 38세까지는 특히 병역 의무 때문에 제한을 하거든요. 네가 그 한국 국적을 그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포기 안 했기 때문에 한국 가면 아주 나쁜 경우에는 이를테면 그 병역 기피자로서 체포될 수도 있다. 그게 한국의 국적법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그 한국 출신을 한국에 보내면 주한미군에서 카투사가 없다 하더라도 그 문화를 이해하고 또 한국 이민 2세로서 한글을 익혔다든가 한국 문화를 익혔다든가 한국에 가끔 왔다 갔다 했다면은 미군으로서 이렇게 근무할 때 좋을 텐데 그 이점을 못 살리는 거예요. 이점을 살리기는커녕 미국에서부터 그걸 막는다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 사실 지금 그 엔비디아 세계 최고의 갑부잖아요. 엔비디아 CEO 젠슨 황. 그는 누굽니까? 젠슨 황은 대만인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대만 국적을 보유하고 있어요. 대만 국적과 중화민국이라고 하죠. 미국 국적을 같이 보유하고 있는 복수 국적자예요. 우리는 젠슨 황을 뭐 미국 이민 가서 미국 사람으로만 아는데 대만에서 나와서 상당히 잘한 다음에 미국으로 갔고 그 다음에 대만 국적 유지하고 있고 미국인이고 그런 거예요. 한국인 같으면 어때요? 잘 되면 이중 국적에 대해서도 어찌 보면 너 한국 국적 보유하라고 할 거예요. 젠슨 황 같은 사람이 한국 사람이었는데 한국 국적 포기하고 미국 사람이라고 하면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이를테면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사람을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하더라도 그 과정까지 가면서 한국의 뭐랄까 제도 때문에 불이익을 당했다든가 한국의 어떤 정치인 또는 일반인에게 사업가에게 불이익을 당했다면 성공한 다음에 손 내미는 사람에게 그 진정성이 있다고 보겠습니까? 오히려 어려울 때 보호해주고 실패했을 때 도와줘야지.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한국의 혈통을 물려받은 미국에서 사는 한국계 이민 2세들이 이런 어떤 병역기피와 원정출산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한 선의의 입법, 그것 때문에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어가지고 오히려 미국에서 그 법 좀 고치라고 이렇게 탄원을 내고 그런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정치인들 어때요? 어찌 보면 딴짓을 많이 하죠. 무슨 입법은 막 지금 임기가 5월부터 시작됐나요? 그럼 한 6개월 안팎에 3번씩이나 뭘 입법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의 탄원, 이 국적법 바꿉니까? 선천적 복수 국적자의 국적을 취득하는 자에 대한 어떤 그 분리, 미국에서 왜 그런 게 불합리한 측면이 있고 그들이 왜 탄원을 하는가, 그 제대로 살펴보기라도 하냐고요. 말로만 무슨 먹고 사니 지금 말 지어내는 것은 대단한데 그런 외국인은커녕 국내에서도 그 많은 사기가 일어나가지고 사기 피해가 나고 전세 사기 사건이 나고 그래도 그거 입법한 거 보면 헛수래가지고 진짜 미연에 방지하고 일어난 다음에 제대로 그걸 그 대책을 강구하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그런 그 입법은커녕 그런 사람들이 무슨 미국에서 사는 그 한국계 이민 2세가 탄원하는 거 그런 걸 신경 쓰겠냐고요. 정치인들 참 문제가 많아도 보통 많은 게 아니죠. 그 정치인들이 만든 이 제도, 법 이런 게 우리나라 통치 윤곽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보면 참 이 젠슨 황 같은 사람 우리나라 출신으로서 나오지 않잖아요. 세계 최고의 뭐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 지금. 대만은 우리나라보다 인구가 절반도 안 돼. 2400만 안팎 되던가요. 그리고 대만도 중국하고 굉장히 지정학적으로 얼마나 으르렁거립니까? 우리나라와 북한처럼. 그런데도 이런 사람이 나올 정도고 대만이 우리나라보다 어찌 보면 더 포용적이란 차원이죠. 물론 미국 가서 성공했지만. 그 다음에 정경관계를 살펴보세요. 머스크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나오겠냐고요. 정치 보복을 걱정 안 하고 트럼프 같은 사람을 지원할 수 있겠냐고요. 할 생각도 꿈도 못 꿉니다. 정경유착이라는 말 국민들한테 듣는 것도 문제지만 정치 보복을 정치인들한테 직접 타켓이 되는데 고개 들지 않죠. 선거 때는 이쪽 저쪽에 보험은 들어도 정치 후원금도 이쪽 저쪽 균형 있게 주지, 특히 이 뭐랄까 야당인 쪽에 붙는다? 그거 쉬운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트럼프 어때요? 기업인 출신으로서 호텔 사업가로서 대통령 두 번이나 되잖아요. 한 번 되고 안 된 다음에 또 되잖아요. 머스크 그를 후원했는데 그 많은 돈을 내고 요직을 약속받았는데 실제로 요직에 임명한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있을 수 있냐고요. 이렇게 세계의 인재들을 막 다 포용하고 정치하는 사람이든 사업하는 사람이든 대통령 돼서 정치 잘해서 나라 살림 잘해서 미국을 부유하게 하고 국민을 풍요롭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거잖아요. 우리나라 정치인들 어때요? 기업인들 얼마나 적대적입니까? 정주영 나왔을 때도 약간의 인기를 누리긴 했지만 안 됐잖아요. 사실 지금 정치인들 무슨 야당 대표니 무슨 뭐 여당의 대표니 말할 것도 없고 그 밑에 있는 국회의원들 300명 그들 다 합쳐야, 아니 그 10배 다 합쳐가지고 3,000명을 합쳐도 정주영, 이병철 하나를 당할까요? 그런데도 그들이 얼마나 기업가를 괴롭혔습니까? 이건희 그래서 그냥 아주 그 소략하게 장례 지내고 그랬잖아요. 노무현 장례 얼마나 요란했어요. 먹잘 것 없는 이 친구들. 이런 그 뭐랄까 그 사회 환경, 이런 사회 환경을 되도록이면 더 좋게 만들어 가지고 어찌 보면 우리나라의 인재가 미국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한국에서 오히려 그 한국계 2세까지 발목을 잡아가지고 성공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 나라 정치인들.
이들이 밥 먹고 사는 게 참 신기하죠. 그런데도 운동권들은 마치 자기들이 무슨 뭐 민주화를 위해서 운동했으니까 우리는 선민이고 우리는 어떤 잘못을 해도 국민들은 계속해서 계몽해야 할 대상이고, 웃기는 소리죠. 정치인들보다 무식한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정치인들보다 그 밥벌이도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냐고요. 밥 빌어먹어도 쌀 이 정치인들이 참 많은데 그 정치인들이 이렇게 제도도 우습게 만들고 미국에 가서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마저 발목을 잡으니 물귀신처럼 참 한심한 정치인들이죠. 결국은 트럼프 당선의 특등 공신을 세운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이 한국 출신이라면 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한국 정치인들이 어떻게라도 발목 잡아가지고 트럼프 당선하는데 일조하지 못하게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우리나라 언론 보세요. 정치 보세요. 그렇잖아요. 현실도 현실대로 보도를 못했잖아요. 현실도 직시하지 못하는 친구가 무슨 미국 정치에 대해서까지, 우리나라가 무슨 미국인 줄 알고 언론인 정치인들 얘기하는 거 보면 참 우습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한국은 지정학적인 어떤 위험 그런 걸 고려한다 하더라도 고쳐야 합니다. 고쳐도 한창 고쳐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 트럼프 당선의 특등 공신인 일론 머스크를 조금 다른 차원에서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국적, 그가 거쳤던 곳을 전부 다 국적을 가지고 있어도 괜찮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국적법이란 게 까다로워가지고 이민 2세까지 발목을 잡는 이 국적법. 좀 합리적으로 그 입법 취지 원정출산 막고 병역기피 막는다 하더라도 선의 피해자가 안 나오도록 해야 되는데 그런 데는 신경도 안 써요. 참 한심한 정치인들이 밥값을 좀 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